네, 안녕하세요. 앱 하나로 모든 공사 서류 넘버원 건설 협업 디엑스 플랫폼 콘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재검수 요청서, 통보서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재검수 요청 통보서는 기존의 검측서라든지 콘크리트 타설 계획서라든지 작성하는 방법은 같고 돌아가는 방식도 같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어, 한번 같이 이제 작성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재검수도 마찬가지로 스마트 협업의 검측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상단에 자재검수 요청 통보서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눌러서 이제 항상 보이는 달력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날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하단에 작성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작성 버튼 누르게 되면 이제 어느 기술 분야인지 선택을 하게끔 되어 있는데 어, 저는 건축을 선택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을 누르게 되면은 하단에 추가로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 한번 문서번호부터 어, 비고란까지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우선 위치까지 작성을 했는데 이제 자재검수 내용 추가 버튼 눌러서 어떤 자재에 관한 내용인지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입력하는 화면은 저희 현장 리포트 서식에 자재검수 요청서 통보서 카테고리가 따로 있는데 거기서 변경한 서식이 그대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입력하는 화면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재검수 내용 추가 버튼 눌러서 마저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재 선택을 하실 때 만약에 이 콤보 박스 안에 원하는 자재가 없다면 하단에 자재 추가 버튼을 눌러서 자재를 추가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콤보 박스 안에 원하는 자재가 있다 하면은 선택해서 내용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내용을 입력하셨으면은 하단에 첨부 사진과 첨부 서류를 등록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이 사진 등록 버튼과 서류 등록 버튼을 눌러서 마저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첨부 사진과 첨부 서류가 등록이 완료가 되었다면 첨부 서류 부분에 자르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발송을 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 자르기 기능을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모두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하단에 서명을 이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검측서랑 타설계획서랑 마찬가지로 현장 대리인 서명이 없으면 발송이 안 되니까 그 점 유의해 주시면 되고요. 서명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저장을 한 다음에 발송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네, 미리 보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상이 없을 시에는 하단에 발송 버튼을 눌러서 발송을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사업관리단 측으로 로그인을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자재 검수 요청이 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사업관리단 측으로 로그인을 해서 자재검수 요청서에 들어와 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 시공사 측에서 보낸 자재검수 요청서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보기를 먼저 해서 확인을 하면 각지의 접수 도장이 붙게 되고요. 리스트에서 눌러서 들어간 다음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검수 결과를 입력하고 첨부 사진과 첨부 서류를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만약에 사진이랑 서류를 등록 완료하셨다면은 하단에 똑같이 서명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총괄 감리자 서명이 없으면 다시 통보서가 발송이 안 되니까 그 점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장까지 완료한 다음에 발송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아까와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대신 이번에는 발송 버튼까지 찍혀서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보기 화면을 확인하시는데, 이제 뒤에는 이제 감리 측에서 보낸 사진까지 통보서 첨부 사진으로 나오게 되고요. 전부 이상이 없다면 하단의 발송 버튼을 눌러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자재검수 요청서 통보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